오늘 한국경제TV의 델타 변이의 집단 면역 비상, 치료제 진단키트 수혜, 렉키로나주가 살짝 언급되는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인도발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세가 거셉니다. 국내 영향은 적지만 다음 달 본격적인 방역 완화 조치를 앞두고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코로나 진단키트와 치료제에 대한 수요도 대폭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재용 기자입니다.
인도에서 처음 발견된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코로나19 돌연변이 가운데 가장 감염력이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전 세계 80여 개국에 퍼진 상태로 최근 하루 확진자가 10,000명 이상 발생한 영국을 포함해 러시아와 미국에서도 감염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대폭적인 방역 완화 조치가 내려진다는 점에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 사회의 우려도 높습니다.
6월 현재 델타형 변이의 국내 검출률은 1.9% 수준이지만 해외 유입의 경우 검출률은 37.0%로 높습니다. 따라서 해외 유입 차단과 바이러스 유전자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시행하고.
전문가들은 현재까진 백신 접종률을 높이면서 방역에 대한 긴장감을 유지하는 게 최선이라고 진단합니다.
보통 보면 2차 접종까지 완료하면 백신 접종 효과가 아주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일단 백신 접종을 올려놔서 유행 자체를 최소화시키는 게 중요하고 방역 완화 조치들이 너무 지금 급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중간에 속도 조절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감염률이 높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한풀 꺾였던 코로나19 진단키트와 치료제 시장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19 발병으로 올해 3월 전년 대비 62.5% 수출액이 증가했던 진단키트 시장의 수출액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진단키트 관련 업체들은 지난 3월 인도에서 코로나19가 크게 확산되자 이에 따른 영향으로 수출이 크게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의 동물시험에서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의 효과를 입증한 셀트리온은 조만간 인도발 델타, 브라질발 감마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변이 바이러스 확산 등 코로나19 대유행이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으면서 백신과 더불어 진단키트와 치료제의 수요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 TV 정재용입니다.
CNBC의 치료제 관련 인터뷰를 셀트리온 임원분이 영어로 3상 결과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70% 및 치료 4.5일 단축하고 한국 조건부 승인 등 이런 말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마지막에 롤링 리뷰 관련된 말은 잘 안 들려서 해석 좀 부탁한다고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내용을 보니까 뭐 이번 주까지 3상 결과를 제출을 하고 6주에서 8주 안에 롤링 리뷰를 마치고 3분기 말까지 9월이겠죠?
판매 허가 승인을 기대한다는 내용인데 미국인 3분기 말이나 4분기 말에 승인을 예상한다는군요 라고 남겨주셨거든요. 우리 주주님께서, 다른 주주분께서. 근데 제가 이거를 댓글로 고정을 시켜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영어를 좀 잘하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같이 공유할 수 있게끔 자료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료는 요 자료거든요. 그래서
That is. And two, does it mean that sequencing from here on in, it'll be officially approved?
영상을 막 지금 영어로 막 말씀하시잖아요. 제가 직역을 못하니까, 예. 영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테니까 좀 부탁드릴게요.
Essentially, the top line growth in our very compelling.
해석 잘하시는 분은요. 렉키로나가 6월 CHMP 아젠다에 등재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매우 반가운 소식이었는데요. 그 내용을 보니까 최종 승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중간 의견을 위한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7월 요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차분하게 한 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날까지 2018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레그담비맙 보이시죠? 안건은 등재가 됐어요. 근데 내용을 보니까 Action for Information, 정보를 위한 그런 중간 의견을 위한 그런 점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최종 심의 같은 경우에는 for adoption 요런 게 나오겠죠? 그래서 차분하게 우리가 다음 달 그 기점으로 해서 기다려 볼 수 있도록 하자고요. 인도네시아에서 코로나19 폭증세, 한인들도 비상이라는 소식입니다. 보면 인도네시아에서 신규 확진자가 5,000명 안팎이었는데 최근 닷새 동안 12,000명을 넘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지금까지 신고된 한인 확진자가 모두 151명으로 이 가운데 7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감염된 한인이 70명이 넘었으며 산소호흡기가 있는 병상이 부족해 교민과 주재원, 대기업 출장자들이 병실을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소식인데 렉키로나가 빠른 시간 안에 세상에 우리 교민들과 세계인들을 구하러 나갈 수 있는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도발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백신 접종 선도국에서 젊은 층이 뚫렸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신규 확진 사례의 70%가량이 델타 변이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죠. 이스라엘도 백신 접종률에서 거의 세계적이잖아요. 거의 1, 2위를 앞두는데 이스라엘에서 인도발 변이가 눈에 띄게 세력을 늘리고 있다 라는 소식이에요. 그쵸? 영국에서도 지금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델타 변이 이 부분이 지금 우점종이 될 것이 확실시 되면서 전 세계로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쵸? 결국 델타 변이 이 효능, 중화능이 확인이 될 거고, 요거 확인이 필요할 거고, 추후 계속 변이에 대한 부분은 준비가 돼야 된다. 절대 델타 변이만으로도 이 코로나는 종료가 되지가 않죠. 그쵸? 전 세계에서 인도가 지금 확진자 수가 가장 많죠. 거기는 국가 마비 상태겠죠. 근데 인도에서 지금 코로나 확진 이후에 지금 합병증, 그리고 합병증과 후유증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의사가 COVID 후, 인도의 어떤 의사가 COVID 후 합병증에 대해 연설을 했어요. 내용을 좀 볼게요. 세계는 여전히 COVID-19의 맹공격, 그 여파 및 글로벌 건강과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처음 출현한 지 1년이 넘었지만 아직 COVID-19에 대해 알지 못하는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많은 생명을 앗아갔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로 인해 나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는 COVID 후 합병증이 복잡하고 오래 지속되며 심지어 쇠약해지는 것으로 입증되어 회복된 환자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칩니다. 극단적인 경우 COVID 후 질병은 치명적임이 입증되었습니다. 결국 COVID 확진 후 병에서 회복을 하더라도 합병증에서 합병증이 더 문제를 일으키거나 결국 후유증을 낳아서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쵸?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 데이터가 끊임없이 쌓일 겁니다. 결국 고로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조기에 경증에 잡는 게 무척 중요하죠. 다시 정리할게요. 두 번째는 2주 이상 COVID-19를 장기간 지속한 유형의 손상 및 불안한 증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구강건조나 수면장애, 식욕문제나 가슴 압박감 및 피로 및 에너지 부족, 관절통, 배변장애, 집중력 장애를 겪고 있다는 이런 후유증이 나온다는 거고요. 첫 번째는 중증으로 넘어가서 폐가 손상이 됐다가 지금 다시 회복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심리적 또는 정신적 건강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포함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황 발작으로 끝날 수 있으며 또 다른 COVID-19 발작이 있다는 의심과 공황을 유발하는 최소한의 기심사례에 대해 편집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몇 가지 전신건강 문제도 발견했습니다. 계속해서 인도에서도 확진자가 지금 정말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완치된 사람도 나올 텐데 이제 이 후유증과 그리고 합병증에 대한 데이터가 계속해서 쌓이고 있습니다. 그쵸? 조기에 치료한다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국가적으로도 그리고 개인의 삶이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정말 조기에 치료되는 게 무척 중요하겠죠. 여기 또 한번 언급을 하셨는데요. COVID-19와 당뇨병의 연관성에서 이 당뇨병이 기저질환인 사람들이 굉장히 조금 문제가 많이 난다. 합병증을 일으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당뇨병 자체가 췌장에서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분비가 돼야 되는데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분비가 안 되니까 혈당이 조절이 안 돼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죠. 그래서 혈관에 기세가 나면서 파괴가 되죠. 그러면서 신경세포가 파괴가 되면서 통증이 진짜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삶이 거의, 그러니까 합병증, 당뇨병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라 당뇨병에서 한 번 더 경과가 돼서 합병증으로 가게 되면 이 신경세포가 파괴돼서 너무나 통증이 심한 경우가 있고, 심한 경우에는 족부궤양, 다리가 썩는 경우도 있고, 결국 눈을 실명하는 경우도 있고, 장기가 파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병이죠. 그래서 이 코비드 19와 지금 당뇨병에 대해서 장기적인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당뇨병 자체가 무서운데 건강에 좋지가 않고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이 코비드가 다 감염이 되게 되면 상당히 지금 합병증과 그리고 후유증 이런 부분이 우려가 된다라고 지금 계속 언급이 되고 있죠. 그쵸? 셀트리온이 오늘 2.32 하락했네요. 매물대에 막혀 있어요. 어제 JP모건에서 들어왔던 물량이 그대로 나갔어요. 그쵸? 참 지루하긴 하고, 결국 실적이 찍히고 나서 갈지, 찍히기 전에 수급이 들어와서 물량이 소화가 되면서 갈지 차분하게 지켜보자고요. 큰 흐름에서는 결국은 우상향이니까 좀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요 지금 매물대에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항상 말씀드리죠. 돈이 들어와야 돼요. 돈이 들어와야 이 물량들을 하나씩 하나씩 수거할 수가 있겠죠. 결국은 모멘텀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거는 숫자입니다. 숫자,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그게 데드라인이고요. 요 순이익이 찍히기 전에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갔으면 하는 저의 바람도 있습니다. 차분하게 기다려 보자고요. 우리가 셀트리온에 투자를 하고 있고 큰 그림에서 장기 투자한다고 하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겠죠. 그 기간 동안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하거나 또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에 들어왔으니까 경제, 산업, 그리고 차트, 기업 이런 것들과 세상의 패러다임과 트렌드와 문화 이런 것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받아들였을 때 이제는 주식 투자를 하기 전과 주식 투자를 하고 난 이후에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과 시선은 투자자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는 주식 투자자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겠죠. 그 눈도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시장의 막 유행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진짜로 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세상의 트렌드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을 중점으로 투자자의 눈으로서 바라보는 게 좋겠죠. GSK, 유한양행 1조 유산균 시장 뛰어든다. 이게 프로바이오틱 시장에 지금 유한양행과 GSK가 뛰어든다는 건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 셀트리온도 연관이 돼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예전에 2002년도, 3년도 초창기에는 이 프로바이오틱 시장 자체가 되게 크지 않았어요. 독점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프로바이오틱스가 잘 되고 그러니까 대기업들이나 너도나도 막 기업들이 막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도 유한양행, GSK, 종근당 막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크다는 거죠. 잘 되니까 결국 시장에 너도나도 뛰어들면 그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다른 기업들이 뛰어들어왔었을 때 핵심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가 그 기업에 장기 투자할 수 있느냐를 가름할 수 있는 조건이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셀바이오텍의 장기 월봉 차트입니다. 셀바이오텍은 예전 듀오락 아시죠? 송일국인가? 이 사람이 CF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 듀오락 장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유명했던 회사였거든요. 초창기에 얘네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얘네 차트를 보게 되면 2008년도, 9년도, 10년도, 12년도, 13년도에 회사가 폭발적인 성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14년, 15년 역성장에 꺾이게 되면서 주가가 10,000원까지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서 이제 2만원대에 있어요. 회사가 성장할 때 주가는 3,000원, 4,000원대에서 무려 7만원대까지 급성장을 했었죠. 근데 바로 시장 파이가 뺏겨나가니까 회사가 역성장을 하면서 주가도 이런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잠깐 손익계산서를 잠깐 보고 올게요. 셀바이오텍의 손익계산서거든요. 보면 2008년도부터 10년 그 이후까지 한번 볼게요. 2008년도에 122억 매출액, 그리고 2009년도에 158억, 182억 계속 성장을 해나가죠. 그리고 그 다음 2011년도부터 13년도까지 233억 성장했죠. 258억, 315억 계속 성장을 해나갑니다. 그쵸? 그리고 400억대, 2014년부터 16년 400억대, 500억대, 580억대 계속 30% 가까운 성장률을 보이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제 성장이 꺾이게 돼요. 한번 볼게요. 2017년, 18년, 19년 600억대, 620억대, 459억 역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쵸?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셀바이오텍이라는 회사의 장기 월봉 차트입니다. 이 셀바이오텍이 예전에 프로바이오틱스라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굉장히 시장에서 유명했던 회사였거든요. 장건강으로. 듀오락이라는 제품 아시죠? 이게 송일국 씨가, 연예인 송일국 씨가 CF도 나오고 그랬던 건데 굉장히 프로바이오틱스에서 탁월한 경쟁을 갖고 있었는데 아까도 보셨겠지만 시장을 성장하지만 시장 성장하는 속도보다 경쟁자들이 많아지니까 결국 파이를 뺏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좀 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가 2008년, 9년, 10년, 11년, 12년 이때 주가가 3,000원대에서 4,000원대에서 고점을 7만원대까지 찍거든요. 회사 가치도 이때 성장을 하죠. 성장하는 회사에서 성장이 정체가 되고 역성장을 하니까 73,000원대에서 주가가 10,000원까지 저점을 찍고 반등해서 이제 2만원대에 있습니다. 의미하는 바가 참 큰 것 같아요. 셀바이오텍의 손익계산서를 빠르게 우리가 과거 자료를 참고해 보자고요. 2008년도부터 10년도까지 매출액 122억, 158억, 182억 성장을 계속 해가죠. 그리고 그 다음 233억, 258억, 315억. 2010년도부터 또다시 성장을 계속 해나갑니다. 2013년도 다 그다음 볼게요. 2014년도 400억대 다시 성장하죠. 495억, 582억. 계속 성장을 2014년, 15년도, 16년도 근처까지 성장을 했다. 근데 2017년, 18년은 어떻게 됐냐? 바로 610억을 찍고 625억. 성장이 정체가 됐다가 459억으로 역성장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쵸? 이게 이제 시장이 파이가 되면서 경쟁이 세지니까 사실 회사가 경쟁이 심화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실적이 정체가 되고 역성장이 되니까 주가가 먼저 overshooting 됐던 부분도 있겠죠, 분명히. 그런데 역성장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기사를 좀 참조를 해보면 성장하는 국내 프로바이오틱 시장, 그죠? 국내 시장에서 성장을 해요. 4천억, 5천억, 7천억대, 8천억대, 1조 가까이 20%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성장률을 보이는데 시장이 성장하는 속도도 있지만 참여하는 기업들이 무척 많다. 국내 제약바이오 시장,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엄청 많죠. 일단 제약바이오 시장이 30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규모의 전세계 다국적 기업과 그리고 국내 제약사 기업이 지금 파이를 놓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셀트리온은 이것과 차이점이 뭐죠? 왜 장기 동행할 수 있죠? 남들이 침범하지 못하는 독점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도 폭발적으로 바이오 의약품 시장은 성장하는데 그 시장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침범하지 못하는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업 가치가 싸질 때마다 매수하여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이 결국 우리를 승리로 이끌게 만드는 전략이라는 거죠. 버핏이 좋아할 독보적 경쟁력 갖춘 종목은? 경제적 해자는 워렌 버핏 버크셔 회사의 최고 경영자를 세계적 자산가로 만들어준 핵심 투자 전략이다. 본래 해자는 중세시대 적이 함부로 침입하지 못하도록 성벽 앞에 판 도랑을 일컫는다. 경제적 해자는 이처럼 기업의 가치를 보호해주는 독점적 경쟁력을 말한다. 글로벌 리서치 업체 모닝스타가 엔비디아를 선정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는 그래픽 처리 장치, 이 GPU, 그리고 최근에 ARM 인수가 있었죠. 여기서 ARM은 바로 CPU에서 독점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GPU와 CPU, 앞으로 인공지능 데이터 처리 방식에 있어서 아마 엔비디아는 독보적인 경쟁력을 앞으로 지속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거를 셀트리온이 바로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글귀를 한번 참고해보고 가자고요. 결론적으로 경제적 해자가 있는 초우량주 셀트리온입니다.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가격의 주식을 매입하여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이 가장 바람직스럽다. 좋은 기업이 항상 좋은 주식이 아니라 저평가될 때 좋은 주식이 된다. 바로 지금입니다. 집중 투자를 하고 그 기업이 경쟁 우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때까지 장기 보유한다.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사고하며 자신의 무지를 알려고 노력하며 남들을 따라 매매하지 말고 독자적으로 생각하면서 역발상해야 된다. 이것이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의 진수입니다. 유가 뛰는데 전기료 또 동결, 연료비 연동제 무시에 한전 골병, 정부 2분기 3분기 연속 전기료 동결. 한전, 얘는 투자 가치에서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죠. 이게 기업 가치가 성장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왜? 전기값 인상하는 거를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아요. 기업체건 개인이건. 그쵸? 전기값 인상에 대한 반대 여론이 무척 심합니다. 그런데 담배 인상공사랑은 참 많은 차이가 있어요. 담배 피는 사람은 싫죠. 담배값 올라가면. 근데도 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명분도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게 투자 마인드로 좀 적용을 해보면 한전의 차트예요. 2000년부터 20년간의 차트인데 20년 동안 지금 큰 박스권이에요. 보면 볼까요? 잠깐 얼마였는지. 고점이 63,700원, 25,000원, 그리고 요때도만 2만원대, 그리고 뭐 4만원, 6만원, 요 박스권에서 지금 25,000원, 20년 전 가격에 있어요. 가격이 좀 심각하죠? 그쵸? 전혀 투자 가치로서는 꽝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전. 그에 대비해 제가 말씀을 드렸죠? KT&G. KT&G는 담배값의 인상, 그쵸? 명분이 너무나 좋죠. 안정성도 좋고요. 그쵸? 인플레이션주도 좋고 배당도 좋습니다. 그래서 2001년도부터 대략 한 8배, 9배 올라가고 조정받고 다시 14만 9천원까지, 그쵸? 대략 10배 플러스 마이너스의 알파를 성장률을 보여주게 되는데 참 둘 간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투자의 눈으로서 참고하면 참 좋을 것 같죠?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큰 그림에서 지켜보자고요. 회사 가치는 계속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조금 답답하고 지루할 수는 있지만 결국 회사 가치를 반영할 수밖에 없죠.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조금 땡겨질 수도 있고 delay 될 수도 있겠지만 바뀌는 건 없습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힘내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유난히 오늘 목소리가 삑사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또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번역 영어로 좀 번역해 줄 수 있으시면 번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